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지난번에 잠깐 또 야외 갔었는데 수선화가 예뻐서 한 컷 찍고요. 오늘 보여드리고 오늘은 그림 그려진 걸로 한번 얘기를 할까 싶습니다. 올해는 진달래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갤러리에서 꽃그림인 진달래를 운초 수묵화로 표현을 했고요. 여러분과 얘기 나누도록 하려고요. 여기 보니까 세상을 사는 소중한 지혜, 발타자르 그라시안이 쓴 책인 듯 합니다. 자신의 마음의 소리를 들어라. 자기 마음을 믿어라. 그 마음이 틀림이 없을 때는 특히 그러하다. 반드시 그 마음의 소리를 귀담아 들어라. 그대의 깊은 마음은 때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사전에 알려준다. 그것은 마음의 진실한 예언자이다. 많은 사람들은 천부적으로 참된 자아를 갖고 있다. 참된 자아는 자신에게 불행이 다가올 때면 사전에 예방하라고 그대에게 경고한다. 그대의 참된 자아, 즉 진실한 마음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사는 것은 마음속에 잠든 자아를 껴안고 있는 셈이다. 이런 내용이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과 한번 공유해 봤고요. 저는 또 여러분과 어떠한 꽃그림으로 만나게 될지 또 기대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